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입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아멘. 에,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그런 일곱 가지 말씀이 있는데 그 일곱 가지 말씀을 우리는 흔히 십자가 상에서 하셨던 말씀이라고 해서 가상칠언이라고 말을 합니다. 가상칠언 중에 네 번째 말씀입니다. 가상칠언의 말씀을 우리 열한 시에 시작이 되는 십자가 기도회에서 제가 오늘 그 가상칠언의 내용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그 중에 네 번째가 오늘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말씀하셨는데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고 절규하는 이 절규는 예수님이 하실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될, 우리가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저주를 받게 되었는데 우리가 해야 될 그런 절규를 예수님이 우리 대신해서 그 고난을 당하시고 그 절규를 하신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그랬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이렇게 인용해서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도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그랬습니다. 신명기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거룩한 땅, 하나님이 주신 땅에, 땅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나무에 달았다 하는 것이죠. 그 말씀을 갈라디아서 삼 장에서는 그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받은 자이다. 그래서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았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저주를 받으셨다 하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 하는 것은 바로 저주받은 인생을 말합니다. 어찌하여 하나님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의 삶에서 고독의 클라이막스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유일한 위로, 대, 세상 사람들이 나를 다 버린다고 할지라도 마지막 내가 찾아갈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마지막 피난처가 되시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마저 나를 버리신다면 우리가 어디로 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에게서조차 버림을 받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다가 정말로 잠자는 것, 먹는 것을 잊고 깊은 고뇌 속에 빠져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이 하나님에게 버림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다면 정말로 감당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 내가 기도를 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매어 달려도 하나님이 하나님이 무심하게 나에게 역사하지 않는다면 얼마나 우리가 괴롭겠습니까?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버림받는 순간, 순간을 경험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첫째로 우리의 죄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삼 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요. 우리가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께 우리의 죄를 담당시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인 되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문자 그대로 예수님이 우리처럼 똑같이 죄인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그 예수님에게 우리의 죄를 대신 지, 짊어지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이 되신 것, 우리의 죄를 담당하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하나님께서 예, 예수님에게 등을 돌리시고 얼굴을 돌리셨습니다. 그의 기도를 듣지 않으셨다, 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저주를 받으신 것입니다. 한 번도 예수님과 하나님은 교제가 끊어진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 교제가 단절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예수님이 괴로우셔서 이렇게 엘리 엘리 사박, 라마 사박다니라고 절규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왜 이런 절규를 하실까요? 죄에 대한 형벌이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합니다. 죄는 언제나 우리에게 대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대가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언제나 성경은 우리가 말하는 육체적인 죽음, 육체적인 죽음, 육체적인 생명의 단절, 그것을 말고 또 하나의 죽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둘째 사망인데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볼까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죽어서, 우리가 죽어서 지옥을 간다 흔히 이야기를 하는데 바로 지옥 가는 것, 그것이 바로 둘째 사망입니다. 그러면 첫째 사망은 무엇인가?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가 죽는다, 육체적으로 생명이 단절되는 것을 첫째 사망이라고 하고, 둘째 사망은 지옥에 가는 것. 지옥은 어둠의 장소입니다.
지옥은 멸망의 장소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세 시간이 지난, 지난 뒤에 제육 시로부터 온 땅이 어두움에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 시간 동안 갑자기 온 땅에 캄캄한 어두움이 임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옥에까지 내려가셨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자, 베드로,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 전서에서 예수님께서 옥에 가셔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합니다. 물론 그 신학적으로 많이 문제가 되는 그런 귀절이고, 그것 때문에 어느 목사님은 또 어느 교단에서 파직 출교를 당하기도 하셨는데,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께서 지옥에까지 내려가셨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의 진노를 견디고 있었던 바로 그 순간 온 땅에 임했던 캄캄함이 절대 그 캄캄한 어둠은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진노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죄를 짊어지신 우리 예수님이, 예수님이 지금 이렇게 십자가에 매달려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기에 그분의 진노를 다 쏟아붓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을 심판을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지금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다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은혜로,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구원을 믿음으로 받았다, 은혜로 받았다, 값없이 값없이 공짜로 이렇게 구원을 얻었다고 우리는 흔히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입장에서는 구원은 정말로 공짜로 받은 것이지만 우리 하나님의 입장에서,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정말로 값비싼 구원입니다. 처절하게 하나님 자신이 하나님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달리셔서 그 모든 진노와 심판을 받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구원은 우리가 그냥 하는 나의 공로로 받은 것이 아니다 하는 면에서 은혜라고 말하지만 절대로 공짜가 아닙니다. 얼마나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고 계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이 고난주간을 우리가 지내는 이유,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마음에 기억하고, 그 우리의 죄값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의 고난에 조금이라도 우리가 참여하고자 노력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예수님으로 하여금 그 싹, 싹쓸 대신 지불하게 하시는 그 순간이 바로 십자가 위에서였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얼마나 괴로우시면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런 절규를 하셨을까요? 마지막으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입니다. 죄 때문에 내가 죄를 지어서 그런 심판을 예수님이 받으셨고 그 죄의 대가로 죽음을 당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렇게 세 시간 동안 무서운, 무서운 어둠을 견뎌내시고 최후의 핏방울을 골고다 언덕에 다 떨어뜨리시고 우리의 죄의 삯이 완전히 지불되었습니다. 이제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바로 구원의 소망 때문에 주님은 이 캄캄한 고독과 절대적인 고통을 견디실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그 말씀에 조금 앞뒤가 안 맞는 그런 말씀, 버리셨는데, 하나님이 버리셨는데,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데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버리심은요, 절대적인 완전히 버리신 것이 아니라 죄의 대가를 지불하시기 위하여 그 죄의 대가를 지불하시는 그, 그것을, 그 심판을 내리시는 그 순간만 버리시는 것이지 완전히 버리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서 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자막이 안 나오면 제가 읽을까요? 자, 같이 읽으면 좋겠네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래요. 예수님으로 인하여, 예수님의 몸이 찢어짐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 은혜 항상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은혜를 보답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금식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오늘 하루만큼은 한 끼 이상 꼭 금식하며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좀 경건하게 언행심사 조심하고 경건하게 오늘 하루 지낼 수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